자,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부터입니다. 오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읽어봅시다. 오 절부터 읽습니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로이다 하니라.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밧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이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돋우고 그가 나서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질할 뿐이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제 다윗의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죠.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물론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지만 그를 도와준 의로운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다는 것을 결코 잊을 수가 없죠. 먼저 오 절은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마지막 찬양의 이야기가 계속되는 구절이죠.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이 말은 우리가 어제 봤던 삼 절과 사 절에서 언급된 메시아, 곧 의로운 통치자가 다윗의 집, 즉 후손으로부터 나올 것이라는 그런 다윗의 확신에 찬 말이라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다윗은 결코 자기 개인에 관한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만약 이 부분에서 자기 개인적인 일을 언급했다면 분명히 칠 장에서 말했듯이 자기를 겸손히 낮추는 그런 얘기를 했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가끔 삼천포로 빠진 때가 있거든요. 처음에 잘 찬양한다고 했다가 자기 개인 얘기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간증을 조심하라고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바로 간증을 할 때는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에요. 근데 자기 과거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잘못이다 하는 것이죠.
아울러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어, 영원한 언약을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기, 이 말이 이 다윗 자신의 일을 말하는 것이라고는 결코 볼 수가 없다. 따라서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사 절에 묘사된 신세계가 그의 후손을 통하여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여기 집이라는 용어는 후손이라는 그런 의미라고 풀이할 수 있죠. 어, 영원한 언약을 세웠다. 이게 바로 칠 장에서 나온 다윗 언약 아닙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윗의 일생은 여기에 따라 전개되었다. 평생 동안. 이게 뭐가 중요하냐? 우리에게도 주신 언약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언약에 따라 살지 못하는 것이. 이게 그와 우리의 차이예요. 특별히 여기서 다윗이 영원한 언약 이렇게 표현하는 것으로 봐서 분명히 다윗은 장차 자신의 가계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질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종말론적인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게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천지 차이죠. 근데 다윗이 위대한 점이 바로 이와 같은 신앙을 그 구약 시대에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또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케 하셨다. 즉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언약을 이루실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고 계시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강조하는 것이죠. 언약을 세우실 뿐만 아니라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쉴 새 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이게 꼭 우리에게 필요한 성품이죠. 다윗은 이처럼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공의롭고 지혜롭게 백성들을 다스리고자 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의 집을 영원히 세우겠다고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러니 약속은 조건적이라고도 할 수도 있지만 그 조건들은 그의 자손들에 의해서 다 충족되지는 못했죠. 그러므로 이제 다윗의 씨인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 약속들이 성취됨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이게 진짜 신앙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의 모든 구원과 소원을 어찌 이루어지 아니하시라. 여기 나오는 나의 구원, 나의 모든, 나의 모든 구원이라는 게 뭐예요? 다윗과 다윗 집에 약속하신 구원이죠. 또 나의 모든 소원은 하나님의 언약 위에 기초하고 성령에 감동된 다윗의 거룩한 메시아 소원을 가리키는 그런 말이죠. 이게 이런 시를 누가 감히 지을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과 그분의 신실성에 근거해서 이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지금 확신하고 있는 모습이죠. 하나님이 베푸실 은혜를 아는 사람, 기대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육 절부터 악한 자들에 대한 표현이 나오죠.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의로운 왕이 도래할 때 있게 될 축복의 면을 이제 언급했잖아요. 그리고 항상 있을 또 다른 측면, 심판의 측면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즉 메시아의 강림과 통치는 경건한 자에게는 축복이 되지만 불경건한 자에게는 심판이 된다. 이게 바로 이중추수라는 말을 제가 주일날 했잖아요. 양면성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돌아오신 날 심판과 구원이 갈라지게 된다. 여기 말하는 사악한 자는 벨리알이라는 단어를 쓰죠. 이건 뭐예요? 사단이 아니에요. 사단. 벨리알 하는 거죠. 무익하고 쓸모없는 그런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불경거나 하나님의 통치에 백해무익한 그런 자를 가리키는 단어죠. 그래서 이러한 자가 다 내어 버리울 가시나무에 비유되고 있는 거예요. 불경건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한 말이겠죠. 그럼 가시덤불이 어떻게? 가시덤불. 손으로 잡으면 찔려서 상처를 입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잡으려면 쇠꼬챙이나 뭐 창자루 이런 것으로 잡는 거예요. 이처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 가시덤불이기 때문에 불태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발견되는 즉시로 농부가 밭에서 뿌리채 뽑아버려서 불에 태워버리는 그런 쓸데없는 것. 바로 이것이 불경건한 자가 받을 철저한 심판을 묘사하는 것이죠. 그 시편 일 편 사 절에 보면 무슨 말이세요? 악인들을 일컬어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바로 이런 맥락에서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표현한 것이다. 또 칠 절을 보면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를 가져야 하리니, 그, 이 칠 절이 바로 제가 방금 말한 그것을 요약한 표현이죠. <clears throat> 맨손으로 잡을 수 없으니까 도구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걷어서 모아서 불태워버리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다 멸절당할 불경건한 무리들의 비참한 운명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불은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나님의 진노고 그게 대표적인 상징이죠. 사악한 자의 철저한 멸망이라는 그런 참으로 냉혹한 심판선으로 이 다윗의 노래가 마무리 짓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간단히 요약하면 메시아께서 통치하시고 건설하실 나라에서는 불의한 사단의 세력이 완전히 소멸됨을 나타내고 있고, 또 메시아의 의로움의 통치에 대적하고 그 나라에 해롭게 할 무가치한 자에게 임할 심판의 필연성을 또 깨우쳐주고 있는, 깨닫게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마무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서두에서 말한 대로 이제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베 이렇게 쭉 시작되죠. 여기 나오고 있는 이 용사들은 누굽니까? 다윗 왕국에서 아주 크게 활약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데 큰 공을 세운 육백 명의 용사들이 있잖아요. 그 가운데 일부라고 볼 수 있죠. 어, 이, 이 사실을 본절과 거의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상 십일 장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요. 거기에 보면 이 용사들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다윗의 힘을 도와 왕을 삼았으니, 이런 구절이 있어요. 한편 여기서는 삼십칠 인의 용사들이 소개되고 있거든요. 역대상 십일 장에는 열여섯 명의 용사들이 추가로 소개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차이는 아무래도 몇 명의 용사들의 사망으로 인한 누락과 새로운 명단의 추가 뭐 이런 것을 말미암아 조금 다르게 나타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설명을 제가 항상 하는 이유는 항상 말했듯이 이걸 가지고 뭐 성경이 잘못 기입됐다 이렇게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먼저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 이럴 때 이렇게 이름들을 발음하기도 어렵지만 한 번씩 읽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에셋 사람 아디노라고 하는 자. 역대상 십일 장 십일 절에는 다그몬 사람이 학몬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또 요셉 바세벳이 아소부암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 이것을 좀 살펴보니까 이 다그몬이라는 이름은 학몬에 대한 잘못된 기록, 기록이라는 거죠. 어, 또 요셉 바세벳이라는 것은 이름이라기보다는 바세벳에 거주하는 자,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의 본 이름은 야소부암이 맞고 아디노는 그의 별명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한편 이 사람은 시글락에서 다윗과 합류했고 이만 사천 명으로 구성된 다윗의 상비군 이 반장이었다 하고 기록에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이 군 지휘관, 여기서 이 지휘관은 지휘관 중에 지휘관을 말하는 거죠. 가장 뛰어난 세 장군을 말한다는 해석들이 있어요. 이들은 왕이 전쟁에 참전할 때 병거에서 왕과 함께 있고 왕 주변에서 호위병을 지휘한 그런 지휘관이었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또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 아들 엘르아살이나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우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치니라 하는 말들이 있어요. 이 아호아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죠. 그리고 엘르아살은 이만 사천 명으로 구성된 군대의 반장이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죠. 또 블레셋 사람과 싸울 모임에 하는 이 기록의 내용은 역대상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스담밈에서 접전이 있었다는 기록이 남겨져 있어요. 근데 이 바스담밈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 따르면 에베스담밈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이 지명은 피의 경계선이라는 뜻이 있어요. 즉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무수한 전투를 벌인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곳도 바로 이곳이고, 이런 지명이 계속 등장한다는 것도 의미심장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갔다. 거기 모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갔다. 어떤 사람은 이 구절이 블레셋을 대항하기 위해서 진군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군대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여기서 물러갔다 하는 말은 밑에서 위로 올라갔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지 위로 올라간 그러한 상황을 묘사했다고 풀이할 수 있겠죠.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의 대단한 진용에 놀라서 높은 고지 위로 지금 도망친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이 십 절 하반절에 기록된 백성들은 돌아와서라는 말을 통해 볼 때 더욱더 분명해지죠. 이렇게 볼 때 이 다윗의 삼 인의 용사 중 하나인 이 엘르아살이 혼자서 적과 싸웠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싸움을 도도라는 말은 조롱하다, 능욕하다 하는 것은 세 용사가 블레셋군의 비위를 건드려서 이 싸움을 유도해내는, 자극시켜서 그런 거죠. 손이 피곤하여 칼이 붙기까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칼에 손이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얼마나 칼에 손을 꽉 쥐고, 예, 꽉 쥐고 있었다. 옛날 전쟁에 보면 막 이 칼을 놓치지 않으려고 손을 감아요. 예, 칼에다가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참 그럴 정도로 어, 피곤하였다. 손에 쥐가 날 정도로 그렇게 열심히 싸웠다는 표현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크게 이기게 하셨다. 원어적인 의미는 큰 구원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즉 이날의 승리가 엘르아살을 힘있게 붙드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었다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이 여기 왜 나왔을까요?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싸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음을 우리는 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완전 무장한 믿음의 영웅들은 용맹스럽게 그 나라를 위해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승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싸움에서 동료들과 함께 믿음의 선진들을 받들어 싸움에 이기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다 이기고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심판날에 이 땅에 오셔서 악한 자들을 다스려버리고 심판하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지키게 하여 주시고 의로운 통치자, 우리의 언약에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붙들고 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아직 우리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많사온데 이들에게도 말씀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 주신 모든 것으로 싸워 이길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아멘.